굿. 아, 천왕이 잠깐 얼굴 보여주네 그래도. 아하. 아, 또 덮이나. 야, 이거 일몰 시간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일몰이 어찌 될지 어찌 될지 모르겠구만 오늘. 와, 다치나 열리기가 계속. 야, 곰탕이더만 해제가 좀 되나? 중산리 주차장 삼 층에서 보는 천왕봉 view. 와, 곰탕 곰탕인데 내가 올라왔을 때는 어떨랑고. 아, 오, 찬바람 좀 부네. 옷을 별로 안 두껍게 입고 왔는데 오늘. 일단 올라가 보자. 천천히. 오늘은 일몰 산행. 이십오 년도 첫 일몰이 어떤가 한번 보자. 꽝일 기분이 많은데 꽝일 기분이 많아. 잘 올라가 보자. 이십오 년 첫 일몰 산행. 꽝이든 대박이든. 열한 시 이십오 분쯤 됐네. 고고. 파란 하늘 있을 때 좀 찍고 가자. 올라갔을 때 어찌 될지 모르니까. 가을 같은 겨울 법천계곡. 아, 다 깨끗하게 좋다. 돌탑 구간 위에 진한갑다. 아, 곰탕 또 됐어. 아까 좀 열리더만. 야, 이거 초핵 곰탕 아니야 위에. 오늘 쉽지 않겠네. 일몰 쉽지 않겠어.
아이씨, 곰탕이 진한데. 오랜만에 벽에 기댔어. 돌탑 하나 쌓아놓고 가지. 오랜만에 돌탑 하나 쌓아놓고 가죠. 항상 쌓아놓던 자리인데 맨날 무너져서 안 쌓는데 쌓아놓고 가지. 유암폭포 빙폭이 다 녹았네. 빙폭이 다 녹았어. 아, 조금 올라가다 이제는 해야겠구만. 아, 옷도 하나 입어야 되나? 지금 반팔로 입고 올라가고 있는데. 우후. 아, 토끼야, 토끼. 어, 토끼가 사라졌나? 아, 저 뭐야 이제? 말이야, 뭐야? 아, 동영상 찍는다고 혼자 말하고 있었는데 안 찍히고 있었어. 변기망트교. 저번 주에 내가 밟고 나간 발자국이 그대로 있네. 아, 그대로 밟고 들어왔어. 아, 따. 이건 아직 빙폭이야. 장터목까지 곰탕인가? 위에 곰탕이 진해지는데. 아, 뒤에는 운해가 대박이네. 위에 조망타 좀 있어야 될긴데. 이런 장터 다 와가는데 눈이 내리네. 오늘 일몰도 깡이구만. 오늘 눈 여부 없었는디. 저번 일몰 산행 때도 눈 여부 없었는데 눈이 오더만 이거. 일몰 산행만 오면 요새 눈이야. 하하하하. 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어. 위에는 많이 내리긴가 위에 완전 곰탕인데. 야, 저기 핵곰탕이네. 장터 직전. 야, 아이젠 없이 올라가겠는데 장터까지. 오르막은 생각만큼 안 미끄러워. 빙판인데. 아, 아, 일몰이 왜 이래. 일몰 산행. 올라가보자. 곰탕석초 장터목 도착. 아, 장터목에도 눈이 좀 날리고 있는 거야?
아, 운무가 일출봉으로 넘어가네. 해꼼탕. 보자. 두 시 사십 분이 다 돼가네. 좀 이따 잘 올라가 보자. 곰탕 속으로. 장터목 대피소에 담배 냄새가 나노. 씨. 아씨. 숭악한 것들. 야, 밑에는 좀 열렸나? 야, 저람 열리겠나 하늘에. 아, 천왕봉 열리나? 올라가 볼까? 올라가 보자. 어, 저 위에 상고대가 생성되고 있어. 요 상고대가 생성되고 있어. 상고대가. 내일 계속 곰탕이면 내일 상고대겠네. 해곰탕. 운무가 넘어가고 있는 제석봉. 운무가 천구백 이하로 있기를 가면 대박이겠네. <laughs> 에이, 겨울 일몰이 더 힘들어 확실히. 조용한 제석봉. 와, 해꼼탕 진하네. 하, 진해. 눈이 한 방울씩 내리나 또. 알갱이가 아주 작은 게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네. 확 하면 열려버려. 야, 진짜 적막하다. 적막. 적막이라는 단어가 까마귀 소리밖에 안 들리네. 아, 조금 많이 열렸더만 닫혔나.
어, 여기 뒤쪽으로 좀 열려있어? 야, 여기 뒤쪽으로 뭐 좀 열려있어. 지리산마 곰탕이야. 잘하면 열릴라나. 어이, 파란 하늘 좀 열려. 야, 잘하면 천왕봉 열리겠어, 올라가면. Good. Good. 아, 천왕이 잠깐 얼굴 보여주네, 그래도. 아하. 아, 또 덮이나. 야, 이거 일몰 시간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일몰이 어찌 될지, 어찌 될지 모르겠구만, 오늘. 야, 일단 열린 데는 찍고 가자. 위에, 위에서 오지. 어떤 상황이 변할지 모르니. 눈이 녹으면서 예술작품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 야, 어이구야. 야, 이런, 씨. 빠졌어. 일단, 아, 산 찍다 올라갔다가, 씨. 허벅지까지 빠졌네, 여기. 대박. 눈이 녹아갖고 빠지네. 와. 야, 곰탕 속에서 상고대가 좀 폈네. 역시 곰탕은 상고대 공장이야. 곰탕이 상고대를 만들었어. 야, 경치 좋다. 올라가자, 파란 하늘로. 곰탕에 바람은 조금만 더 불었으면 올라올 때 상고대가 많이 피겠네. 피다가 말았어. 아, 올라가시. 제석봉 덮었기가. 야, 저기는 상고대가 그래도 아, 뭐야, 운무가 양방향으로 오고 있어. 희한한 경우구만. 아우, 해가 나온다. 아우, 눈부셔. 아하. 야, 이 상태면 일몰은 없을 수도 있겠네. 운무가 너무 높은데 저거 싹 사라지고 나면 일몰이 있을라나. 아, 좋다. 아, 천왕봉은 곰탕으로 변할긴가. 아, 곰탕 돼도 일몰 시간에만 열려라. 열려다 닫혔다 하겠네. 뭐해. 몇 명 있네 위에. 곰탕으로 변하고 있는 천왕봉. 야, 이쪽 상고대가 많이 폈어. 역시 북쪽면 상고대가 많이 피었어. 천왕봉 도착. 아, 야, 이쪽 면에 상고대는 대박이네. 확 폈네. 완전 곰탕 됐어. 열렸더만. 아무도 없는 천왕봉 또 혼자 전세. 한동안 전세네. 또. 또 살 열리더만 닫히네. 열리기가 닫히기가 오늘 어떻게 될 거야. 희망을 안 주면 빨리 내려갈 낀데 이거 조금 전에 열려 있었어. 아, 역시 그래도 상고대를 보내. 상고대는 생각도 안 했는데 중봉 열리기가 중봉 가는 길 상고대가 예쁘게 피었어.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늘이 좀 열리나? 와, 하늘 열린다.
동길이 쳐다보래. 무서워. 어거지로. 어디 보자. 어디로 가봐요.
일몰 저한테 완전히 열려야 되는데.
그 자리에서 찍어야지. 이 배경, 이 배경으로.
어? 우후. 카메라를 설치를 잘못했구만. 이쪽으로 설치를 했어야 되네. 이쪽, 이쪽이 열리고 저쪽은 안 열려. 카메라 저쪽 방향인데. 오, 저쪽 열린다. 어, 대박. 와, 다치나. 열리기가 계속. 아따, 순식간에 열렸다 닫히네. 일몰은 꽝일 것 같은 대박 예감이 드네. <laughs> 구름층이 너무 높아. 이게 다 사라져야 일몰이 나오는데. 야, 급 하늘이 열린다. 와, 쟤 안 열리면 뭐 일몰은 깡이지 뭐. 어, 잠시 열려주나. 야, 저 빛, 빛 받고 있는 황금능선 끝자락. 야, 요 위쪽 하늘만 그쳐주면 일몰이 나오겠네. 일몰 십 분 전. 구름이 흐른다 흘러. 어이. 아, 진하게 진하네. 오랜만에 일몰 보러 왔는데 깡이야. 잠시 파란 하늘 본 걸로 만족하고. 구름이 천왕봉 양방향으로 흘러. 와, 저 밑에 저기 불 있는 게 저게 주차장이구만. 무슨 나오나? 상부대가 생성 좀 됐네. 아까 곰탕일 때 생성됐나 보네. 밑에도 그렇고. 아, 천왕봉 이 마지막 쉼터에서 보는 천왕봉. 아하. 아, 일몰이 아쉬웠어. 저 구름이 다 없어졌어야 되나. 야, 이쪽이 그래도 그림이 좀 약간 붉은 기운이 있네. 상부대 이쪽도 좀 폈네. 아, 법계사 타종 소리가 듣기 좋네. 어이구, 어이구. 땡. 옷을 하나 벗고 내려가자. 와, 지금 뭐 구름이 내려앉는 거구나, 위에서 밑으로.
어우, 천왕봉 해곰탕 되면서 상고대 많이 만들겠네. 가자. 아, 이거 장터목 대피소에서는 일몰을 봤을라나. 아까 내려가시는 분들한테 장터목 대표 산에 열렸으면 일몰 잘 보라고 했는데. 아, 시급했네. 아이, 아이젠이 계단에 걸렸어. 어우, 발목 삐든지 넘어갈 뻔했네. 어, 조심조심 내려가지. 눈이 자자자자작 떨어지는 소리 나네. 약간 얼음알갱이가. 얼음알갱이 상고대는 확 필라나 위에. 하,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 중산. 후, 덥다. 뭐야, 우박이 내린 거여서 얼음알갱이가 아까 다다닥 하던 게 바닥에 얼음알갱이가 쌓여있어. 조금 안전하게 하산 완료. 뭐 계속 날려. 중산리 다 내려왔는데 위에 눈이 많이 오나. 뭐가 계속 날려 여기까지. 하늘에서 눈이 와. 오늘도 안산 산중의 최고.